안녕하십니까, 검사님.
예, 안녕하세요.
검사님, 제가 이번에 여쭤볼 주제가 이제 대포통장에 관련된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대포통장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잘 얘기를 나눈 적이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의외로 대포통장도 또 요즘 많이, 요즘이 아니라 옛날부터 많이 성행되어 온 수법 중에 하나였는데, 제가 여쭤볼 게 내 통장이 이제 대포통장으로 사용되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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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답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우선 대포 통장이라는 게 그 통장 개설한 사람하고 실질적으로 통장을 사용하는 사람이 불일치하는 통장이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주로 많이 그게 대포 통장이 이용되는 것이 이제 보이스피싱 그 범죄에 있어서인데, 지금 아시다시피 보이스피싱 수법이 날마다 진화하고 있고 피해 금액도 점점 증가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작년까지 오 년간 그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을 이게 통계가 나온 걸 보니까 이조 칠천육백오십이억 원. 작년 한 해만 하더라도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그 피해 금액이 칠천칠백이십이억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통장을 개설해서 이렇게 내 통장이 다른 사람이 쓰는데, 이제 첫 번째는 보이스피싱에 사용될 줄 모르고 이렇게 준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개설은 해서 넘겨주는데 통장을, 그런 게 있고, 아예 처음부터 내 명의로 통장이 개설된 줄 모르는 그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나눠서 보면, 첫 번째 이제 내가 통장을 개설해서 남한테 주긴 줬어요. 근데 그게 범죄에 이용될 줄은 몰랐죠. 이게 어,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제 그 요새 취직하기도 어렵고 그러는데, 이제 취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력서를 보냈어요. 이력서를 보냈는데 이게 합격 그러면서 통지서가 날라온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회사에 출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출입증을 만들어야 되니까 통장하고 체크카드를 발급해서 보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진짜 어렵게 어렵게 취직이 됐기 때문에 그걸 진실로 믿고서 통장과 체크카드를 이제 만들어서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게 범죄에 이용된다는 건 모르고 어쨌든 통장하고 체크카드를 보낸다는 사실에 대한 인식은 있었던 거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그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사-, 상황이 나빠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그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범죄 공범으로, 그러니까 어떤 방조, 어, 도와주는 게 되죠. 방조범으로 인정이 되거나 또 경우에 따라 내 계좌가 그 거래 정지가 될 수 있어요. 또 그 피, 그 보이스피싱 피해자한테 또 손해배상 책임을 또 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금융거래법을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사십구 조 이게 벌칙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종전보다 강화됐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제 법이 예, 종전에는 이제 삼 년이었는데 오 년으로 됐고요. 벌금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접근 매체 양도행위라고 돼 있죠. 이게 이게 뭐냐면 통장이나 뭐 이렇게 그 체크카드 이제 그런, 음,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걸 갖다가, 어, 개설해서 남한테 하여튼 타인한테 넘기면은 처벌하도록 돼 있습니다.
검사님, 그 처음에 말씀해 주실 때 피해 금액 듣고 제가 좀 깜짝 놀랐거든요.
음. 예.
최근 오 년이 이조 칠천육백억, 그리고 이십일 년 한 해만 보더라도 칠천칠백억.
예. 예.
하, 이거를 보면서 제가 파악한 게 있는데 이십일 년 한 해 피해액이 칠, 칠천칠백억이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서 곱하기 오를, 오 년에서 오를 하면 삼조가 돼야 되는데 이조가 나왔다는 건 결국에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유, 대단한 분석력입니다.
네, 제가 또 이거를 또 파악을 했고, 어, 그리고 추-, 충격 먹었던 게 이제 이력서를 보내고 합격 통지를 주면서 출입증을 만들어줄 테니 통장과 체크카드를 보내라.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범죄에 사용되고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신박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특히 이제 젊은 우리 청년들이 그 대상이 되니까, 예.
많이 당할 법 같은,
사회 초년생들 뭐 이런 사람들이.
아, 이런 거는 좀 빨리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고. 그러면 이제 평소와 같이 다음 두 번째 건 다음 시간에 알려주시는 건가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